주어진 일을 잘하는 직원과 일의 해결 방법을 생각해서 제안하는 직원 중 어떤 직원이 더 성장한 직원일까요? 안녕하세요. 스토어 운영에 꼭 필요한 레시피와 다양한 꿀팁을 알려드리는 스토어 레시피입니다. 여러분은 구성원을 성장시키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시나요? 최근 리더십 자료를 공부하면서 스스로에게도 수많은 질문을 던지고 더 좋은 리더가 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데요. 그중 가장 마음에 와닿는 말이 있었습니다. 심리학자 윌리엄 제임스가 한 말이었는데요. 의사소통이 어려운 이유를 여섯 가지 단계로 표현했습니다. 말했다고 해서 들은 것은 아니다. 들었다고 해서 이해한 것은 아니다. 이해했다고 해서 동의한 것은 아니다. 동의했다고 해서 기억하는 것은 아니다. 기억했다고 해서 행동하는 것은 아니다. 행동했다고 해서 변하는 것은 아니다. 결과적으로는 말을 했다고 변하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보통의 리더들은 수많은 조언과 방향을 구성원에게 제시하고 있죠. 그런데 이 글을 읽어보니 아, 어쩌면 지금까지 우리가 한 말은 내 지시에 따라 움직이게 하는 것이지 스스로 생각하고 행동할 수 있게 한 것은 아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시에 따라 움직이는 것도 물론 중요하죠. 하지만 구성원이 성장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해답을 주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가 해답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구성원 스스로가 해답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때 리더의 가장 큰 역할은 바로 질문입니다. 하지만 단순하게 A는 다 해결되었나요? 왜 이렇게 실수가 많은 거죠? 이건 안 될 것 같은데 다른 방법은 없나요? 와 같은 질문은 오히려 직원에게 반감을 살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질문을 해야 될까요? 생각하게 하고 상상하게 하고 행동하게 하는 질문 방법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육하원칙에 따라 질문해서 스스로 생각할 수 있게 해야 합니다. A는 다 해결되었나요? 오늘 목표 실적 달성할 수 있나요? 고객이 서비스를 만족하고 있나요? 와 같이 단순하게 yes, no로 대답할 수 있는 닫힌 질문은 대화를 단절시키게 되고 직원의 생각은 들을 수 없습니다. 육하원칙을 이용해서 열린 질문을 하게 되면 구성원이 생각하는 감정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고 다양한 의견과 아이디어를 끌어내어 새로운 해결책을 찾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구성원 스스로가 문제에 대한 인식을 하는 데 도움을 주고 이를 통해 자신이 필요한 사람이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 동기부여가 높아질 수 있습니다. 또한 육하원칙을 이용한 열린 질문을 할 때에는 how와 why에 대한 질문을 많이 활용하기도 하는데요.
A 문제는 어떻게 해결되었나요? 오늘 목표 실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어떤 방법을 생각하고 있나요? 고객들은 왜 이 서비스에 만족스러워 할까요? 와 같은 질문으로 바꿔서 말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미래에 대한 스스로의 모습을 상상하게 해서 성장과 발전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합니다. 이런 일이 발생한 이유가 뭔가요? 와 같이 과거에 해당하는 질문은 비판하는 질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미 일어난 일이고 이 일에 대해 토론을 하면 할수록 상대방을 깎아내리는 말만 하게 되는 거죠. 이런 일이 또 반복되지 않으려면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와 같이 미래에 대하여 논의를 해야 스스로 발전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는 겁니다. 또한 자신의 현 모습과 미래의 모습을 비교하여 목표를 명확하게 하고 달성하기 위한 계획을 세울 수도 있지요. 부정적인 질문보다는 긍정적인 질문을 통해서 자신감을 회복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런 질문 방식은 팀 전체의 소통이 원활해지고 성과를 높이는 중요한 요소가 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자신을 상상하게 하는 질문 어떤 게 있을까요? 오늘 고객에게 좋은 피드백을 받았는데 그 부분을 강화하기 위해서 어떤 행동을 해야 할까요? 팀원들 간의 협업으로 인해 당신에게 어떤 영향을 주었나요? 다음 분기에는 어떤 새로운 판매 전략을 시도해보고 싶은가요? 마지막으로 구성원이 스스로 방향을 설정하고 행동할 수 있게 하는 질문 방법, 바로 가정에서 질문하는 것입니다. 생각이나 사고에 가정을 더해서 폭넓게 생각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죠. 이렇게 하면 기존의 틀에서 벗어나 새로운 아이디어가 도출되게 되고 문제를 다각도로 분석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런 방법은 한 단계 더 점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방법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이 질문을 활용하는 것보다는 숙련된 직원과의 대화에서 사용하는 게 더 좋습니다. 예시를 한번 확인해 볼까요? 땡땡씨가 고객이라면 어떤 응대를 바랬을까요? 이런 제품이 출시되면 어떤 느낌으로 코디하면 좋을까요? 우리 매장에 처음 오는 고객이라면 어떤 서비스를 가장 좋아할까요? 이렇게 생각하게 하고 상상하게 하고 행동하게 하는 질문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질문은 단순한 의사소통 도구가 아니라 팀을 이끌고 동기부여를 하는 강력한 수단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배운 질문 기술을 활용해 더 나은 구성원으로 성장시킬 수 있고 성공적인 리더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구성원과의 대화를 하기 전에 반드시 두 가지 이상의 질문을 만들어 보세요. 구성원과의 대화를 더 풍성하게 만들어줍니다. 차별화된 현장 지식과 다양한 경험을 바탕으로 전문적인 매장 운영을 원하신다면 에프에이모스트로 연락주세요. 스토어 레시피는 오프라인 스토어와 관련된 모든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세요. 그럼 안녕!